삼십오 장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. 사람아, 세일산을 향해 바라보고 예언하여라. 이렇게 말하여라. 이것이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다. 세일산아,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네 손을 펴고 쳐서 버려진 사막으로 만들 것이다. 내가 네 마을들을 폐허로 만들고 황무지가 되게 할 것이다. 그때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. 내가 오래전부터 원한을 품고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죄 때문에 재난을 당할 때에 그들을 칼날에 넘겨주었다. 그러므로 맹세코 내가 너에게 피로 갚을 것이다. 내가 잔인한 피 흘림을 미워하지 않았기에 피비린내 나는 일이 너를 뒤쫓도록 할 것이다. 내가 세일산을 버려진 황무지로 만들겠으며 그곳을 드나드는 모든 사람들을 없애버릴 것이다. 내가 너희 산들을 시체로 가득 차게 할 것이요 칼에 의해 죽은 사람들이 네 언덕과 골짜기와 네 계곡에 가득 찰 것이다. 내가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만들어 네 마을에 아무도 살지 않게 할 것이다. 그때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. 너는 심지어 나 여호와가 이스라엘과 유다 땅에 있는데도 이 두 민족과 나라가 우리 것이 될 것이며 우리가 그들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. 그러므로 맹세코 너희가 그들에게 보여주었던 분노와 질투에 맞게 내가 너희를 벌할 것이며 내가 너를 심판할 때에 내 자신을 드러낼 것이다. 내가 이스라엘의 산들이 폐허가 되었으니 우리가 삼킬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. 그때 너는 내가 이스라엘의 산들을 향하여 말했던 모욕적인 말들을 나 여호와가 다 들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. 너희가 거만하게 자랑하고 거침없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는 것을 나는 모두 들었다. 내가 너를 황폐하게 만들 때 온 땅이 기뻐할 것이다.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하게 되었을 때 내가 기뻐한 것 같이 나도 너를 그렇게 다룰 것이다. 오 세일산과 에돔의 모든 것들아, 너희는 폐허가 될 것이다. 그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.